예, 안녕하십니까. 김군의 마음TV 김원장입니다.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가 한 1년간을 머문 다음에 이제 북진을 했습니다. 그리고 약속의 땅으로 나아갑니다. 그 땅으로 가기 위해서는 바란 광야를 통과해야 되는데, 이 바란 광야는 시내반도 북동쪽에 위치한 광야입니다. 에돔 곁에 있습니다. 이 광야를 통과하는데 기브롯 핫다와를 통과하고 하세롯에 도착했다. 그랬어요. 예, 민수기 11장 35절의 말씀입니다. 하세롯에 도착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또 발생하죠. 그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가 하면, 모세의 누이 미리암, 모세의 형 아론이 모세를 비방합니다. 왜 비방하는가 하면 시비를 걸어요. <laughs> 모세에게 시비를 결혼합니다. 걸었습니다. 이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가 이디오피아 여인과 결혼했다는 사실을 두고 비판을 하는 거죠. 왜 이디오피아 여인과 결혼했느냐 라면서 시비를 걸면서 더 이어져 나갑니다. 막 나가는 거죠. 그저 막 나가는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는 말씀하시지 않는 줄 아느냐? <laughs> 그 권위에 대한 도전 아닙니까? 너한테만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우리에게는 말씀하지 않는 줄 아느냐? 오늘날 이제 교회에도 가끔 이제 이런 주제를 가지고 내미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목사에게만 하나님이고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아니냐, 뭐 이런 식이죠. 다 뭐 지금은 이제 만인 제사설이 있기 때문에 뭐 특별히 목사라고 해서 뭐 하나님이 특별히 기여해 주시고 뭐 평신도라 해서 그렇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여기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예표거든요. 이디오피아 여인과 결혼했다고 하는 것도 육체적인 면으로 얘기하지 않아야 될 부분도 있습니다. 이게 영적인 의미도 들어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반역한다고 하는 것은 모세를 대표하는 게 말씀 아닙니까? 계명 아닙니까? 이 계명에 대해서 유일한 지도자를 찾으려고 하지 않는 인간의 마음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모세에게만 말씀하셨냐 이 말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십계명을 주셨거든요. 그런데 이것만 가지고 십계명이 그 뭐 대단한 거냐 뭐 이런 식으로 거기에 대한 반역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지금 모세가 십계명을 통해서 이게 가장 핵심되는 것이고요. 이 십계명이 없으면 그야말로 뭐 노른자가 빠져버린 거잖아요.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이제 저항하는 거죠. 반항하고 반역하는 거죠. 너에게만 십계명만 최고냐 이거죠. 예, 십계명만 최고냐. 그래서 이제 그로 인해서 그 누이 미리암이 문둥병을 얻게 됩니다. 문둥병 아시죠? 피부에 생기는 병 아닙니까? 그러니까 모세가 하는 일에 대해서 대단히 너만 최고냐, 너나 나나 평등한 거 아니냐, 뭐 똑같은 거 아니냐, 다 같은 사람 아니냐, 나도 할만하다 말이죠. 나도 능력이 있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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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이 어떻게 보면 평등이든 진보적인 사고방식이든 뭐 어떤 편견이 없는 것 같은 그러한 모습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그 속에 위선이 들었다는 것을 지금 그 나타난 증거, 문둥병이라고 하는 증거를 통해서 나타납니다. 문둥병은 위선을 의미하는 겁니다. 겉다르고 속다른 그 영적인 상징성은 문둥병이에요. 문둥병. 그게 위선입니다. 위선병입니다. 예. 내 부족한 것을 인정하지 않고 나도 할만하다. 나도 모세 누이라고 하는 것이 마치 미리암이 홍해바다를 건넜을 때 막 찬양도 하고 막 그런 사람 아닙니까? 위선병이 굉장히 무서운 병이죠. 예. 주님께서 너희는 일부러 남들이 보는 앞에서 선행하지 말라 그랬어요. 보는 앞에서. 그렇지 않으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에게서 아무 상도 받지 못한다. 마태복음 6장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남들 보는 앞에서 칭찬을 기대하고 어떤 인기를 기대하고 남들로부터 참 이렇게 존중받을 것을 생각하면서 하지 말아요. 선행하지 말아요. 중요한 것은 동기죠. 네가 왜 하고자 하느냐죠. 너 자신을 높이려고 하느냐. 이게 이제 위선입니다. 위선. 위선 속에는 하늘나라께 없다는 거예요.
하늘나라에는 감출 것이 없다. 숨길 것이 없다. 이러잖아요. 위선이 없다는 거죠. 그러면 이 세상에서 자꾸 위선을 떤다고 하는 것은 하늘나라 들어갈 수 있는 어떤 자질, 인격이 형성이 안 되는 거죠. 그 나라는 다 드러나고 솔직한 나라인데 위선적인 행동을 자꾸 하다 보면 완전히 위선이 몸에 붙어버린 거죠. 그 남한테 선행을 하고 자선을 베풀고 남한테 무슨 구제를 할 때 칭찬받으려고 거리에서 나팔 불지 말아라. 나팔을 불지 마라. 네가 하는 게 이웃 사람 같이 보이지만은 결국에는 나팔 불고 있는 거다. 어? 가면 쓰고 있는 것이다. 그 위선을 독점하지 말라는 거예요. 신중하게 하라는 거죠. 신중하게. 좋은 일을 할 때는 신중하게 하라는 거죠. 혹시 이게 나를 위한 건지 진정한 상대방을 위한 건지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 예. 예. 이 인간의 본성이라는 게 굉장히 위선적이고 남들로부터 존경받고자 하거든요. 근데 이제 종교를 빙자해서 종교심을 이용해서 자기 이기적인 목적을 가지고 자비를 베푸는 거, 그런 사람들은 이미 상 받을 거 다 받았다. 나는 분명하게 말한다. 그들은 이미 받을 상을 다 받았다. 주님이 말씀하신. 분명하게 말한다고 <laughs> 얘기하셨어요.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네가 자선을 베풀 때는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해라. 예. 예. 주로 이제 성경에 오른손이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의미로 선을 의미하거든요. 선행을 할 때에는 모르게 해라 이거죠. 모르게 해라. 네 아버지께서 갚아주신다. 숨은 일도 다 보신다. 다 보고 계시기 때문에 아버지께서 다 갚아주시는 걸 기대해야지 자꾸 사람 앞에서 무슨 칭찬과 존중받으려고 하지 말아라. 순수함을 가지고 정말 의도가 있으면 모르게 하라 이거죠. 네 마음의 목적이 뭐냐가 중요한 거죠. 예. 그러니까 순수라고 하는 것이 이게 얼마나 소중한 거냐. 순수하게 이웃을 도와주려고 하는 의도를 가지고 하느냐. 진정한 선한 마음으로 하느냐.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느냐 이겁니다. 의무적으로 하는 건 원치 않는 거지요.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할 때도 위선자들처럼 하지 마라. 그 주님이 아주 이 위선에 대해서는 주님이 단호하십니다. 입술로 그냥 막 중언부언하듯이 막 이렇게 기도하는 거, 거룩하게 흉내내고 거룩하게 막 이렇게 말하는 것은 모양새입니다. 모양새.
위선자처럼 하지 말아라. 위선자들은 그렇게 한다는 거죠. 위선자들은. 오늘 미리암이 이제 그 문둥병이 들었다고 하는 것은 그의 마음속에 위선이라고 하는 본성이 숨어 있다는 거죠. 위선이라는 본성을 가지고 모세를 향해서 반역하는 거죠. 막 지적하고 비방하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이 보실 때는 위선이야. 너 지금 너 위선 떠는 거야. 위선 떠는 거야. 그래서 문둥병이 탁 들게 된 거죠. 결과적으로. 남을 비판하기 전에 먼저 너 자신을 봐. 너 지금 위선하고 있잖아. 사람들이 너를 모세의 누이라고 막 앞에서 대접해주고 칭찬해주니까 너도 뭐 되는 것 같지? 너도 뭐 마치 하나님의 선지자처럼 여기지? 너 위선이야, 위선. 위선, 그거 봐, 문둥병 들었잖아. 위선이잖아. 예. 우리가 내 자신을, 동기를 항상 굽어 살펴야 됩니다. 남을 비난하기 전에, 남을 비판하기 전에, 반역하기 전에, 미리암이 문둥병 들린 위선의 모습을 스스로 점검해야 되는 거죠. 모세의 잘잘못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잘못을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이디오피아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사건은 또 다른 영적인 의미가 들어있는 거예요. 이건 지적인 의미를 의미하고 있는 거거든요. 영적으로. 예. 오늘 이제 하세롯에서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